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십일 절 전체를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칠 장 칠 절부터 요 기도에 대한 말씀은 굉장히 좋은 말씀입니다. 굉장히 좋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를 정죄하거나 우리에게 어떤 걸 행하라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불균형을 이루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불균형. 다시 이야기하면 부드러운 말씀이 있고 딱딱한 말씀이 있잖아요. 딱딱한 것만 먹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은 딱딱한 쪽으로만 가면 그쪽으로 계속 빠지려고 그러고 부드러운 쪽으로만 가면 계속 그리 빠지려는 경향을 가지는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의 말씀이 이 두 개에 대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균형을 이루고 있어요. 탕자를 만나서 그를 안아주시고 회복시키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또 반면에 혼인잔치에 예복을 입고 오지 않아서 쫓겨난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말씀이 여러 가지를 같이 이야기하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우리는 한쪽 극단으로 치우치는 것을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주님의 다른 말씀들을 무시하거나 다른 말씀들을 공격하거나 다른 말씀들에 대해서 잘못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카타르시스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가르침, 설교, 극단성을 가진. 그래서 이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설교를 하면 이 행위구원 쪽으로 치중해 있는 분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주님의 분명히 말씀 가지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아예 부드러운 걸 그렇게 먹이냐. 그러면 단 것을 먹이니까 뭐 어찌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요, 주님이 말씀한 거예요. 주님이. 대신에 이제 그것만 항상 전하고 가르치면 잘못이 되겠지요. 그러나 안 전하면 그것도 잘못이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가운데 어떤 건 전하고 자기 입맛에 맞는 어떤 건 안 전한다. 그건 문제가 되고 말씀을 다 골고루 다 전해야 됩니다. 특이한 것은요, 칠 장 십일 절 특이한 것이 그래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지금 이 주님의 말씀을 듣는 대상들이요, 대상들이 별 사람이 다 모여 있습니다. 별 사람이 다 모여 있어요. 바리새인들도 좀 끼어 있었을 거고요. 서기관들도 끼어 있었을 거고요. 창기도, 세리도, 어, 또 구경꾼도, 군중도, 회중도, 진짜 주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도, 배고픈 사람들도, 뭐 이렇게 별의별 사람들이 끼어 있다 그 말이에요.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닐 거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별의별 사람들이 다 끼어 있는데 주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묵상을 해보고 염두에 꼭 두어봐야 될 부분에 속합니다. 물론 실제적으로 모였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는 없습니다. 모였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일 수는 없지요. 그런데 어떤 면에서 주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로 초청하고 있기도 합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 초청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로 너희가 믿고 섬기고 모시지 않겠느냐 하는 초청이 되기도 합니다. 요즘에 정말 행위 구원 쪽으로 치중하는 가르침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참 그런 사람의 입장에서요, 주님의 말씀을 보면 주님은 정죄당하고 공격당하기 참 좋습니다. 아, 이상한 떼거리가 다 왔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한국 교회 신자들보다 더 못한 사람들이 더 많이 섞여 있는 그런 군중입니다. 그러지요? 지금의 교인들보다 훨씬 더 믿음이나 신앙에 있어서 엉망진창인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군중이에요. 이 군중이요. 성인 남자 오천 명, 아이들 여자 합쳐서 이만 명, 이쪽 저쪽으로 되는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군중입니다. 그 군중한테요, 주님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행위구원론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치중한 사람들은 주님을 딱 정죄하기 좋아요. 아니, 나사렛 예수시요? 저런 사람들도 어? 하나님의 자식이 된단 말이요? 저 못되고 악한 사람들 보시오. 어떻게 하나님 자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요? 당신들 가운데 극소수만 하나님의 자식인데 그들, 너희들 그 극소수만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되지 않겠소? 제가 요즘에 어떤 목사님들의 설교를 좀 들어보면 행위구원론 쪽에 치중하는 목사님들 설교를 제가 간간히 요즘에는 원체 그런 설교가 많이 인터넷상에 떠돌아가지고 제가 좀 들어봐요. 그러면 결국은 그렇게 주님을 정죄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을 봅니다. 아, 나사렛 예수시요? 왜 그렇게 달콤한 말씀을 하십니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준다니요? 회개하라 그러셔야지요. 왜 이렇게 달콤한 걸 주십니까? 그러니까 어, 어떤 사람들의 메시지는요, 정말 좋은 걸 전하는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까지 회개하라 밖에 없어요. 회개하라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의 공의밖에 없지요. 하나님의 공의밖에 없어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진 장소가 십자가예요. 주님의 공의와 주님의 사랑이 이루어진 장소가 십자가예요. 복음은 사랑과 공의가 하나가 되어서 어우러져 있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복음의 요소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지요. 한 부분에 치우치는 것은 잘못이에요. 잘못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이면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지요.
탕자가 돌아와서, 타락한 둘째 아들이죠. 방탕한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은 음? 아버지를 사랑을 체험하면서 그가 진짜 아들이 돼갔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그에 대한 부분은 성경에서 구구절절히 밝히고 있지 않지만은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어떤 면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를 의미합니다. 단순하게 기도를 해라 그렇게 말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반복적인 기도죠. 반복적인, 더 깊이, 더 깊이. 구해가지고 음, 받지 못할 수 있어요. 찾는 거죠. 찾아서 찾지 못할 때는 문을 두드리는 거죠. 그렇게도 이제 해석할 수 있고요. 아니면 단지 기도만 하고 있어서 얻을 수가 있어요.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내용들은 기도만 해서는 안 되고 찾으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있어요. 찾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찾으면서 기도를 해야 되고요. 또 어떤 것은 문을 두드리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직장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그냥 직장만 놓고 주님 직장을 달라고 기도하면 직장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그런데 아, 일부만 그래요. 일부만. 대부분은 직장을 찾으면서 기도를 해야 돼요. 뭐 정보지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 좀 직장이 있는가 좀 알아봐 달라 한다거나 아니면 기도 요청을 다른 사람들이 같이 한다거나 이런 찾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요, 직접 그 면접까지 보러 가야 돼, 회사까지 가봐야 돼요. 직접 여기저기 회사까지 다니면서 이력서를 제출하고 내고 또 취업 세미나 박람회도 가고 다시 이력서 내고 찾아가보고 그러면서 기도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고, 그게 문을 두드리는 것이 직접 가보는 것이요. 가서 하는 것이. 실제로 직장에 대해서는 이런 부분이 세 가지 부분이 다 적용되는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기도하는, 구하고 기도만 하는 단계, 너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라 하는 것처럼 가만히만 그냥 기도하면 응답이 오는 사람이 있어요. 소수가 그래요. 근데 더 많은 숫자는 찾아야 되고 또 다른 부류는 문까지 두드려야지 된다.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그것인 것 같아요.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그러면 단순하게 이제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이렇게를 전반적으로도 그냥 해석할 수도 있어요. 단순한 해석은 그렇게 가능하고요. 좀 더 깊이 있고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것은 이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그래서 구하는 것을 일 단계, 찾는 것을 이 단계, 문을 두드리는 걸 삼 단계. 그러나 기도를 멈추면서 그러는 건 아닌 거지요. 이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실제로 경험하는 것은 그렇게 경험되는 것이 많은 것을 봅니다. 해석의 다양성들이 있으나 크게는 그렇게 이제 한 두세 가지 해석으로 압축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이제 비유적으로요. 사실은 실상은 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주님께서 뭘 말씀하냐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고 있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너희가 믿어야 한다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단어는요, 믿음이라는 단어를 하나도 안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믿음이란 아, 이야기를 주님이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믿음인 줄을 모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냐 그러면 아, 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두 가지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늘에 계신 분이 누구다고요? 너희 아버지다고. 하늘에 계신 분이 너희 아버지다고 소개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기회가 있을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자신을 계시하셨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걸 제시하셨어요. 그죠? 믿을 수 있고 안 믿을 수가 있어요. 그 제시하시면서 비유로 드신 것이 뭐냐 하면, 어, 너희가 부모로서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엄마, 아빠 배가 고파요. 밥 좀 주세요. 떡이 밥이죠. 빵이나 떡이나 밥이나 같은 말입니다. 한국식으로 이야기하면 밥인데, 아버지, 엄마 너무 배가 고파요. 밥 좀 주세요. 그러니까 아빠나 엄마가 돌이나 먹어라. 이스라엘 같은 지형에서는 돌하고 떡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돌로 주님께서 비유를 하시는 거지요. 일단 돌이나 씹어 먹어라. 니한테 줄 밥이 어딨냐? 밥도 아깝다. 돌멩이나 씹어 먹어라. 흔한 돌멩이를 집어서 던져 주겠느냐? 어떤 부모가 자식이 배고프다고 그렇게 하소연하는데, 자식이 생선을 달라 하면 먹을 수 있는 게 당시에는 갈릴리 호수를 끼고 있으니까 생선이 좀 낫잖아요. 아, 주님의 제자들도 어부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을 때처럼 어, 두가 두 마리의 작은 물고기, 그렇게 생선이 별미이기도 하고 주식이기도 하고 귀한 음식이죠. 뭐 생선하고 이제 아, 빵인데요. 생선을 달라 그래요. 아버지 생선 좀 주세요. 좀 말리놓고 말리고 있는 생선 먹고 싶어요. 좀 주세요. 그러니까 뱀을 잡아가지고 줘요. 어? 근데 그 뱀이 여기서는 보통 뭐 구렁이나 이렇게 먹기, 먹을 수 있는 뱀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요. 독사를 이야기합니다. 사막에 있는 독사, 광야에 있는 독사 종류예요. 뭐 한국 사람들이 이제 뱀도 좋아하고 뱀탕도 좋아하니까 그냥 생선보다 뱀을 비싸게 치기도 해가지고 주면 잡아주면 되겠지만은, 아, 이 한국 사람처럼 야만성이 <laughs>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왜냐하면 뱀은 부정한 짐승이거든요. 마귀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뱀을 잡아먹을 리는 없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뱀도 잡아먹지만. 예, 그래서 아, 이 먹는 음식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 입장에서요. 끔찍한 것이죠. 독사고 부정한 짐승이고, 예, 또 뱀의, 아, 뱀을 사용하여서 아담과 하와를 꼬였는데요. 마귀가요. 근데 생선 달라고 하면 뱀을 주겠느냐? 부모도 안 그런다. 그러니 그러면서 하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악한 부모라도 자식한테는 그래도 밥도 주고 생선도 주고 그렇게가 자식 키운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은 더 그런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주님이 말씀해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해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셔요. 이게 사람들이요. 이것이 실제로는 칠 장 칠 절부터 칠 장 칠 절 팔 절 기도에 대한 말씀의 핵심을 이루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분이고 그런 분이신 것을 믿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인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 안 믿어도 그냥 된다면, 그에 대한 믿음이 필요 없다면 주님께서 그에 대한 말씀으로 구 절, 십 절, 십일 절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는 두 개 절을 말씀하시고, 양으로 따지면요. 주님 말씀하실 땐 장절이 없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비유를 들어가면서 구 절, 십 절, 십일 절 그렇게 세 개를 말씀하셨을 리는 없죠. 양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핵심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첫째 너희 아버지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너희가 아버지로서 주님은 소개하셔요. 소개하셔요. 그걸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어요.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고 안 받아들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주님은 진리를 선포하셨어요. 두 번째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선언하셨어요. 그런 하나님을 믿으라고 선언하셨어요. 사람들이 이제 선택해야 됩니다. 선택해서 기도에 대한 믿음과 능력 있고 원동력이 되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할 것이냐, 아니면 그렇지 않을 것이냐 하는 걸 선택해야 됩니다. 능력 있는 기도의 비결은 그래서 칠 장 십일 절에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다는 사실. 두 번째는 아버지시기 때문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십이 절이 이제 어려운 구절이 붙었어요. 그리고 황금률이다 그러기도 합니다. 십이 절이 그러므로란 단어가 나와가지고 문맥이 십이 절까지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므로 그러고 뜬금없이 나왔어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 아니라. 갑자기 뜬금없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소개하면서 갑자기 그러므로 나왔어요. 이게 어려워요. 이런 말씀 어려워요. 그러면 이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러면 앞에는 기도에 대한 말씀 칠 절부터 구 절이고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다. 그리고 좋은 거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다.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아버지다. 그리고 아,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야기하니까 이 그러므로의 문맥상으로 보면 아, 이 십일 절을 받는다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칠 절, 팔 절을 받는 문맥이지 않는가 이렇게 보아져요. 칠 절, 팔 절을. 그러니까 칠 절, 팔 절 기도에 대한 받침으로 다시 십이 절로 넘어간다. 이렇게 첫째는 볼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면 무엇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 아니라 그 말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 말이에요. 핵심이다 그 말이에요. 핵심이다. 뭐 우리가 기도응답 받는 아, 이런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섬기고 어, 살아가느냐. 음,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싶잖아요. 주기도문에 가르쳐 주신 대로. 그러면 내가 용서하고 살아가는 게 용서받는 길의 핵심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나는 받고 싶으면서 베푸질 않아요.
나는 받고 싶으면서 베풀지를 않아요. 하나님께 정죄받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서 나는 비판하고 비난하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이 그러므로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도 함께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요? 비판, 판단, 정죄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는 내가, 나는 하나님의 어, 사랑을 받고 싶은데 나는 사랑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자비를 받고 싶은데 자비를 베풀지 않아요. 그래서 긍휼이, 긍휼을 행하는 자는 긍휼이 있는 심판을 받고 긍휼이 없는 자는 긍휼이 없는 심판을 받는다 그랬어요. 나는 하나님께 받고 싶어요. 나는 충분히 줄 수 있는데 안 줘요. 심지어 나는 기도할 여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그럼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의 기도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중보기도라 그러죠. 그런데 나는 여력이 있는데 안 해줘요. 또 믿음이 약한 사람들 난 도와줄 여력이 있으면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돌아보아 주시는데 나는 그렇게 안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신자들이 놓치고 있는 말씀이 사실 십이 절이에요. 십이 절이 결론부가 되거든요. 결론부. 어떤 면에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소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십이 절이 되는 거예요. 너희가 할 수 없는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실상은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로부터 받고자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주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행하고 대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지. 그럴 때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 기도에 대해서 이어가지고 나오는 말씀이 십이 절이에요. 기도하고 요 황금률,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것하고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나온 것이에요. 이제 지금까지 대부분의 많은 어, 성경 해석이나 가르침들은 기도하고 이 황금률을 떼어놓았어요. 근데 떼어놓을 수 없는 이유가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라는 수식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수식어가 나왔기 때문에 앞에 그러므로 앞에는 이제 아, 앞에 전반부고 그러므로가 후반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앞에가 기승이다 그러면 그 정결이 되고 기승전이다 그러면 결이 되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결론부죠. 결론부. 서론 본론이고 그 다음에 이건 결론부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이 아, 사랑을 사람들에게 받고 싶지 않느냐? 그냥 사랑하고, 자비를 얻고 싶지 않느냐? 자비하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싶지 않느냐? 은혜를 베풀고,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기도의 비결. 이것이 능력 있는 기도의 비결. 또 그 앞에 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다 하는 걸 너가 받고 받아들이고 믿겠느냐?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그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그렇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에 있어서 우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도 남을 대접하고 살아가라는 이 황금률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꼭 돌아볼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이렇게 순종하고 살아갈 부분에 있어서 주님 앞에 그렇지 못함을 회개하고 황금률의 말씀대로 남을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삶을, 또 용서받는, 받고자 하는 대로 용서하고 사랑받고자 하는 대로 가능한 한 사랑하는 삶을 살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얻고 받고 찾고 문이 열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이신 것, 그리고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아버지이신 것을 믿는 믿음 속에 우리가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